야야 야야야야 빰빰 야야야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코냥입니다. 냥냥. <laughs> 여러분 요즘 야구 시즌이잖아요 또. 근데 또 야구장 하면 이렇게 치맥 빠질 수 없잖아요. 그쵸? 치맥? <laughs> 저는 또 맥주도 못 마시면서 또 이렇게 치맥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맥주 못 마시면 치콜 하면 되지, 그쵸? <laughs> 근데 이렇게 야구장에 가서 치맥을 시켜 먹는 것도 좋지만 짠! 얼음컵이 또 바깥에서 사갈 수 있잖아요. 이렇게 더울 때는 맥주를, 어우, 소리 들리시죠? 특히 이렇게 더울 때는 자, 이런 얼음컵에 맥주 이렇게 그냥 쫙 따라가지고 오, 오호, 아! 안 들어가. <laughs> 얼음이 너무 많았어. 욕심내서 골랐어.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빡 해갖고 이렇게 냠냠냠 먹으면 짱입니다. 이렇게 치킨이랑 두 개를 먹으면 그냥 끝내준다고 합니다. 이건 전에 들은 말이에요. 전 맥주를 못 마셔서. <laughs> 근데 어차피 콜라도 이렇게 먹으면 맛있다고 합니다. 아무튼 여러분 이렇게 오늘은 신나는 야구장 메이크업을 준비해봤습니다. 어때요? 상큼 발랄 비타민 같죠? 어떻게 누가 보면 메이가 치어리더인 줄 알겠어. <laughs> 흥분과 즐거움이 가득한 야구장에서 자외선으로부터 또 흘러내리는 아이라인으로부터 나를 지켜줄 정말 간단하지만 최고의 메이크업이 지금 시작됩니다. 한시도 눈을 떼지 말고 보셔야 해요. 절대로 눈을 뜨지 마라. 아, 절대로 눈을 감지 마라. 역시 야외에선 선크림이 아주 중요하잖아요. 그러니 선크림은 필수겠죠. 전 나스 프로프라임 멀티 프로텍트 프라이머를 발라줄 건데요. 올 여름이라고 하긴 못하고 지금 오늘까지 더위에 저의 애정템이었죠. 갈대 같은 나 벌써 과거형이 되었네요. <laughs> 아무튼 선크림을 얼굴에 전체적으로 꼼꼼히 잘 발라주세요. 이 선크림이 너무 끈적이지도 않고 미끄덩거리지도 않으면서 베이스 전에 발라주면 베이스가 정말 찰떡같이 잘 붙거든요. 그래서 전 사실 최근까지 메이크업 베이스 대신 사용해주기도 한 제품이에요. 단점이라면 가격을 들 수 있지만 그래도 저는 못 놓겠더라고요. <laughs> 선크림인데도 막 끈적이거나 질척이지 않는 너란 녀석, 목에도 발라줄 테다. 이렇게 목까지 발라주셔야 목도 타지 않아서 전체적인 피부톤을 유지하실 수 있어요. 꼭 발라주세요. 다음으론 야외에 오래 있을 거니까 이 무더위에 답답하지 않게 컨실러는 사뿐히 패스해주시고 헤라 블랙 쿠션 21호를 이용해 전체적으로 꼼꼼히 발라줄게요. 블랙 쿠션은 저의 오늘의 추천 제품입니다. 진짜 밀착력도 좋고 커버력도 좋은데 컬러도 너무 노랗지 않고 예뻐요. 물론 베이스가 날아갈 때도 회색빛이 돌지 않아서 마지막까지 정말 한 군데도 빼놓을 곳 없는 팔방미인인 아이입니다. 뭐 단점이라면 케이스? 아, 진짜 케이스만 좀만 더 예뻤으면 하는 아쉬움이 남네요. 그치만 뭐 케이스 누구 보여줍니까? 이렇게 베이스한 피부만 예쁘게 보여주면 되죠.
<laughs> 베이스가 잘 되면 이렇게 나도 모르게 미소가 생기게 되죠. 우리 메이처럼 이렇게. 베네피트 구프 프루프 브로우 펜슬 03 미디움을 사용할 건데요. 카더라 통신으론 구프라는 단어처럼 바보가 사용해도 될 만큼 정말 쉽게 눈썹을 그릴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이런 제품 저도 참 좋아하지요. 그럼 제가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일단 스크류 부분으로 한번 정리해 주신 뒤 펜슬로 일자형을 살리면서 좀 길게 눈썹을 그려주시면 되는데 정말 부드럽게 발리면서 눈썹 사이사이 모양을 채우기가 쉽네요. 착한 아이브로우 선정입니다. 이제 뷰러를 찝어줄게요. 뷰러는 언제나처럼 아시죠? 짱짱맨으로 이렇게 아찔한 컬링. 역시 여자는 또 속눈썹이죠. 그쵸? 오늘은 꽃길만 가나 했는데 어김없이 나오고 말았네요. 취향템이. 두둥 두둥 두둥. 잇츠스킨 베이비페이스 뿌띠 마스카라 3호 투명. 아, 정말 저도 매번 당하면서 호기심이 발동하는 것도 문제예요. 그쵸? 아무튼 이 제품은 정말 신비로움 그 자체입니다. 가볍게 발리는 투명함을 원했지만 바르는 족족 속눈썹에 추라도 매단 듯이 쳐져버리는 신비로운 제품이죠. 그래서 불질이 필수예요. 그래야 해요. 그래야 아까 뷰러로 올려준 느낌을 다시 살릴 수 있어요. 촬영때로 만약 다시 돌아간다면 전 절대로 네버 이 제품은 안 쓸 거예요. 그래도 정말 인내심을 가지고 바르고 불질하고 바르고 불질하고 하다 보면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아, 예, 예쁘네요. 하. 땅속으로 떨어진 우울함은 역시 신상 한번 써주면 또 날아오르죠. 하하. 그래서 스킨푸드 피치 보송 멀티 피니시 파우더 이번에 샀어요. 어쩔 수 없었어. 귀엽잖아. 톡톡 털어준 뒤 퍼프를 꺼내면 요렇게 묻어나죠. 바로 사용하면 워, 안 돼요, 안 돼요. 삐뽀 삐뽀. 요렇게 다른 퍼프를 하나 더 준비해서 이렇게 톡톡 두드려 전체적으로 골고루 파우더가 묻어나게 해주고 사용하면 정말 딱이라는 거. 이렇게 눈두덩이와 코, 그리고 사실 얼굴 전체적으로 그냥 유분기를 다 잡아주시면 돼요. 아시잖아요. 이런 무더위에 유분기 안 잡아주면 나가자마자 큰일 나는 거. 우리 미리미리 잡자고요. <laughs> 립서비스 츄에서 이미 얼마나 예쁜지 메이가 너무나 자세히 알려줘 더는 제가 해줄 말이 없는 맥 버시컬러 스테인 프리저빙 패션으로 립을 해줄게요. 틴트지만 건조함 없이 정말 촉촉한 질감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발색도 사이다여서 편하게 쓱 바르기 좋지만 사용 전에 각질 제거는 꼭 해주세요. 그냥 편하게 쓱쓱 발라주신 뒤 손으로 톡톡 두드리며 외곽선에 경계가 생기지 않게 정리해서 마무리해주시면 돼요. 아주 쉬워요. 딥 와인 컬러지만 의외로 동네 언니처럼 정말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은 컬러라 이렇게 딱 발라주면 같이 어깨 동무하고 야야 야야야야 이거 해주고 싶잖아요, 응원. 그쵸?
이제 가장 포인트 아이 메이크업을 할 건데요. 무슨 아이 메이크업을 이제서야 해? 라고 의문을 가지실 것 같아요. 그쵸? 맞죠? 하지만 지금 아이 메이크업을 하는 이유는 바로 뾰로롱!
오늘의 메이크업의 주인공은 나야 나.
<laughs> 이 스티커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일자 스티커를 트위저를 이용해 자르지 않고 통으로 사용해 눈꼬리 부분부터 붙여주셨다면 아까와 같은 컬러의 일자 네일 스티커를 반으로 잘라주세요. 그리고 트위저를 이용해 반쪽을 떼어내준 뒤 눈꼬리 쪽에 붙여준 스티커의 끝부분에 이어서 붙여주시면 돼요. 저게 정말 잘 붙을까 싶지만 정말 잘 붙어요. 단 한 번에 잘 붙이셔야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팁을 드리자면 저처럼 이렇게 양쪽을 다른 컬러로 해주시는 것도 예쁘다는 거. 또한 눈꼬리를 너무 빼서 붙여주시면 오히려 안 예뻐요. 좀 부담스러워지더라고요. 딱 눈꼬리 끝나는 부분에 맞춰서 이렇게 붙여주시는 게 가장 예뻐요. 믿을 수 없겠지만은 그냥 핫쌤 믿고 한번 해보세요. 이제 요런 이니셜 네일 스티커를 준비한 뒤 원하는 이니셜을 붙여줄게요. 어디에? 블러셔를 넣을 곳에요. 붙이면 엄청 예쁜데 궁금하시죠? 저는 모두의 편이라 어느 팀명을 붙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하코냥을 붙여주었는데요. 절대로 제 이름을 붙이고 싶어서가 아니었습니다. <laughs> 이렇게 블러셔를 넣는 부분에 이니셜 하나하나 붙여주시면 끝입니다. 진짜 쉽고 편한데 너무너무 귀엽고 상큼하고 포인트가 되죠. 나중에 클렌징 할 때도 정말 너무 편하고 또 아이라이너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아무리 더운 곳에 있어도 절대로 흘러내리지 않는다는 것. 우리는 검은 눈물을 흘리지 않습니다. 와우!
어찌나 귀엽고 상큼한지 저도 모르게 그냥 이렇게 어깨동무하고 <laughs> 같이 응원할 뻔했어요. 아, 정말. <laughs> 근데 경기 관람하는 이런 메이크업은 아무래도 부담스럽고 답답한 것보단 이렇게 가볍고 상큼하면서 뭔가 포인트가 딱 되는 메이크업이 정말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제 생각은 그래요. <laughs> 즐거운 경기 관람 계획 세우셨다면 모두 요 메이크업 하기예요. 알았죠? 약속? <laughs> 만약 메이크업 했는데 너무 예쁘게 잘 됐다면 저에게도 보여주는 거예요. 두근두근 저 기대하고 있을 거예요. 언제나 저에게 힘이 되는 좋아요와 댓글 남겨주시는 여러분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 지금 여기에 제 마음 살짝 꺼내놨는데 혹시 보셨나요? 하트 이렇게 뿅뿅뿅. <laughs> 그럼 여러분 모두 모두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다음 영상을 준비하러 슝 가보겠습니다. 가야 할 때를 알고 가는 이의 모습은 아름답다고 했는데 어떻게 저 이렇게 좀 아름답나요? 총총총?